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고 복된 밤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에 나오신 여러분들, 아, 정말 너무너무 축복하고 이 시간 여러분들의 기도의 모든 제목이 주님 안에서 아, 성취되는 복된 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 우리 이 밤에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우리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말씀의 권위와 어떤 능력에 대해서 설명할 때, 아, 이제 설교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말씀만 우리 딱 떼어내, 떼내어서 보면, 아, 말씀의 능력을 설명하는 아주 보편적인 아, 그런 내용 같지만 사실 오늘 이 말씀을 이 문맥 속에서 보면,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원문에 보면 이 십이 절 말씀 바로 앞에 보면 가르라는 이 헬라어가 붙어 있는데 한국, 한국어 성경에 없죠. 이 접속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 왜냐하면이란 뜻이죠. 그럼 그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 앞, 그 말이 여러분 앞절의 내용을 이 십이 절 말씀이 받고 있다, 아, 그런 뜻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라는 말씀이 있죠. 그럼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하는 이유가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안식의 약속 자체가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말씀을 절대 무시하지 말아라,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무시하면 반드시 그에 따르는 보응이 있다라는 것을 이 십이 절 말씀이 강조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십이 절의 말씀을 이 단순히 안식의 약속에 대한 그 말씀일 뿐만 아니라 좀 더 넓게 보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놀랍게 역사하는지 우리는 삶을 통해서 이 말씀의 능력을 수많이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죠. 우리가 여러분 살아가는 인생은 때로는 이 망망한 이 바다 한가운데 있는 것과도 같아서 가끔은 그 한가운데 버려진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죠. 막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여러분 이 바다 같은 인생이 이 잔잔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이 폭풍이 우리 삶에 몰아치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바다 같은 인생을 끝까지 항해할 수 있는 이 자세한 항해도가 필요합니다. 어디에 암초가 있고 물이 어떻게 흐르고 바람의 이 방향에 따라서 돛은 어떻게 내려야 하는지를 잘 알아야 안전하게 그 안식의 땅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항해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오늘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가끔 인생이 너무 황무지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너무 팍팍하고 힘들고 또 괴롭고 그런 날이 많이 있죠. 여러분 안식의 땅을 향하여 우리가 저 가나안 땅, 저 천국을 향하여 가는 그 길이 어, 결코 순탄치가 않습니다. 어, 여러분 그 어, 뭐죠? 그 뭐죠? 여러분 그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 다 생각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뭐죠? 안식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그 영화가 있잖아요. 그 책도 있고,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여러분 딱 아실 텐데 들어보면 천로역정, 천로역정, 예, 아시죠? 아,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천로역정 보면 여러분 그 안식의 땅을 향하여 나아갈 때 수많은 어려움을 이 경험을 하죠. 크리스찬이 경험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지, 여러분 천로역정과 같아서 우리 삶에 이 안식을 땅하여 가는 길이 정말 너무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곤고한 일들이 많이 있죠. 웃고 맨날 웃고 이렇게 즐겁게 지내고 싶지만 정말 좌절하고 포기할 일들이 우리 삶에 많이 넘쳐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다시 살아갈 힘을 얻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매일 새롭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도대체 말씀 안에 어떤 능력이 있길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이런 은혜를 경험하게 될까요? 우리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요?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여러분 활력이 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이전 여러분 개역성경에 뭐라고 번역되어 있었죠? 운동력. 그렇죠. 운동력이 있다고 이렇게 번역되어 있었습니다. 말씀 자체가 여러분 이 인격성이 있고 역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면 반드시 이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뭔가 살아있는 느낌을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바로 말씀의 운동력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이렇게 역동성 있게 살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우리 마음 중심이 바뀌고 삶의 시야가 통째로 바꾸어지고, 여러분 그런 것들이 무엇으로 우리를 가능하게 하겠습니까? 오직 말씀만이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영혼에 적절한 은혜를 줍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처럼 적절하게 우리가 필요할 때 생명 양식을 공급해 줍니다. 우리 영혼을 어쩜 그렇게 잘 알고 있는지 우리 상황에 맞는 말씀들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주시죠. 여러분, 가끔 우리가 기대 없이 그 예배의 자리로 나왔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기치 않은 은혜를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제부터 이제 수요 금요 예배를 이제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 습관이 있었는데, 아, 귀찮죠. 때로는 이제 뭐 일 갔다가 오고 그러면 귀찮고 가기 싫고 한데, 어, 이렇게 무거운 몸을 이끌고 수요 예배에 이렇게 가서 앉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가기 싫어했던 날 특별히 하나님께서 예기치 않은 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말씀에 은혜를 주시고 어, 예기치 않은 뭔가 막 활력이 이 안에서 생겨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힘들어도 우리가 어, 예배에 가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그렇게 필요했던 말씀이 그 예배 가운데 들려옵니다. 마음이 새롭게 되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용기가 필요할 때는 하나님께서 용기의 말씀을 주시고, 책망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께서 정말 그 마음이 따끔하게 책망을 줍니다. 어쩔 때는 여러분 회초리 맞는 것처럼 말씀이 너무 마음에 아프지만 이 마음이 왠지 모르게 상쾌한 느낌을 받기도 하죠. 뭔가 여러분 한약을 먹었을 때 우리 입이 쓰디쓴 맛도 있지만 다시 새롭게 되는 그런 느낌을 경험하듯이 말씀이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줍니다. 여러분, 수많은 간증들을 보면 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삶의 중요한 순간에서 살아갈 이유를 발견하고 소망을 발견하고 다시 살 힘을 얻었다라는 이야기를 우리는 간증을 통해서 많이 듣죠. 어, 여러분, 미국의 어느 그 큰 회사의 사장님이 이 갑자기 세상을 떠납니다. 이 중역들이 모여서 오랜 회의 끝에 아주 파격적인 결정을 하게 되죠. 보통 여러분 부사장이나 이제 그 전무가 사장으로 승진되기도 하는데, 이 회사는 가장 유능하고 그리고 장래성을 가진 한 젊은 사원을 사장으로 추대합니다. 그럼 보통 경우에 일반 사원이 사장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 사원 개인에게 있어서는 말할 수 없는 영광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장이 되고 보니까 이 생각처럼 좋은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나름 대접받고 또 큰 사무실에서 이 수십 명의 비서를 거느리고 고급 승용차에 그리고 기사도 있고 봉급을 많이 받아서 어, 좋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보이는 부분이고 보이지 않는 그 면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장으로서 끊임없이 무엇을 해야 될까요? 경영 성과를 내야만 했습니다. 수천 명의 사원 가운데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다 있어서 그들을 이끌어가기 어려움도 많죠. 여러 가지 문제가 얽히고 설켜서 마음이 복잡하고 고민이 됩니다. 최종 결정을 요하는 어떤 서류가 갑자기 올라오면 손이 떨려서 사인하기가 참 어려웠던 것이죠. 수많은 부담과 짐들이 몰려와서 급기야는 잠이 오지 않아서 수면제를 먹어야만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건강은 점점 나빠지고 이 노이로제 현상까지 나타나서 결국 이, 이 사람이, 이 사장이 정신과에 가게 되죠. 의사가 치료를 하는 중에 그 젊은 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금 성심을 다해 사장님을 치료하고 있는데 그 치료에 더 큰 도움이 되실 분을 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만나볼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그게 누굽니까? 예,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인데 그분을 만나면 아, 사장님이 치료받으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사장님이 그렇게 하기로 하고 목사님을 만나서 자신의 사정을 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듣고 젊은 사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처방을 하나 써드릴 테니까 꼭 이 처방대로 해보십시오. 그 처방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하루에 다섯 번씩 읽으십시오. 일어나자마자 한 번, 조반을 드시고 한 번, 점심 식사 후에 한 번, 저녁 잡수시고 한 번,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한 번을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잘 아는 말씀이라고 그냥 대충 막 읽어내려가지 마시고 천천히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깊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음미하면서 읽으십시오. 그리고 이 그 말씀이 반드시 나에게 응한다고 믿으시고 읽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 주일 이상 하시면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젊은 사장은 목사님 말씀 그대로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진짜 변화가 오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말씀이 갑자기 계속 음미하다 보니까 믿어지고 어느 순간 그 말씀이 내 얘기처럼 들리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생기면서 확신과 평안이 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이 생명력 있고 역동성 있게 그 안에서 역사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 사장님에게 큰 능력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잠이 오는 것이죠. 입맛이 돌고 이제 식사를 잘 챙깁니다. 두려움과 걱정이 무뎌지고 결제 서류에 아, 결제 서류가 최종 사인을 이, 요할 때 이제 사원들이 갖고 와서 최종 사인을 요할 때 이제 담대하게 사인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갑자기 이 사람이 마인드 컨트롤 잘해서 그렇게 된 걸까요? 그게 아니라 아, 말씀 자체가 이 사람 안에서 생명으로 역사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너무 이렇게 대충 보거나 그냥 이렇게 다 아는 말씀이라고 그냥 막 읽어나가기 바빠서 이제 우리가 그런 거지, 천천히 음미하면서 이 말씀이 나에게 응하는 말씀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이다라고 어, 우리가 그렇게 읽으면은 반드시 말씀이 우리 안에서 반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해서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날카롭게 찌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온 인격에 이 말씀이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비밀스러운 그 가장 비밀스러운 내밀한 이 마음의 동기, 그리고 이 마음에 있는 수많은 거짓과 정욕들을 이 말씀이 다 들춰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마음의 생각과 뜻을 이 말씀이 판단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십삼 절에는 뭐라고 하죠? 우리 십삼 절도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뭐라고 지금 말씀하시죠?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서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결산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다 드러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끔 말씀을 통해 나의 중심이 다 들킨 것 같고 그간 나의 모든 행동이 얼마나 부질없고 죄악되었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벌거벗겨진 것처럼 드러나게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다 말씀 앞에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드러나야 우리가 말씀 앞에 회개를 하거나 또 치유를 받거나 또 위로를 받거나 하겠죠. 여러분, 드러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이 그렇게 벌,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말씀의 능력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역사하면 우리는 절대 제멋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거울에 비치는 자기 모습을 숨길 수 있나요? 여러분들은 거울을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아, 너무 이쁘다. 와, 웬 공주가 있냐? 왜 왕자님이 계시냐? 여러분, 그런 생각 드시나요? 아, 왜 이렇게 주름살이 하루하루 <laughs> 늘어가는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죠. 이 거울을 보면 우리의 모습이 그대로 다 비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과 같아서 나 자신의 참모습, 때로는 추하고 소망 없는 모습, 믿음 없고 어리석은 우리의 내면을 그대로 다 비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국 말씀 앞에서 우리가 계속 다룸을 받아야 저 안식의 땅에 어울리는 사람으로 계속 변모되어 가는 것이죠. 여러분, 그 안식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이 오늘 우리가 권능으로 붙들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자체가 활력 있게 우리 가운데 역사합니다. 여러분, 이 밤에 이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생명력을 경험하시고 또 여러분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위로와 소망을 마음껏 경험하는 복된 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말씀